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거기 있어. 오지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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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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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노랑이는 안 올라왔어? 어, 가. 어, 가. 올라가. 아뚜기 언제 올라왔어? 노랑아, 엄마. 아유, 얼른 와. 올라와. 점프. 점프. 얼른 와. 아뚜기 이뻐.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착해라. 밥시간이라고 올라왔어? 아뚜가, 아이고, 착하네. 오늘 왜 이렇게 착해? 아유, 노랑이 만져달란다. 비켜봐. 노랑이 한번 만져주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손이 안 닿아. 이쪽으로 와. <laughs> 얼룩이 엉덩이 힘주는 거 봐. 아이, 이뻐. 응, 일어나. 일어나. 자, 밥 가지고 왔어요. 똥강아지도 밥 가지고 왔어요. 응, 자. 어, 노랑이도 빨리 와. 노랑아, 얼른 와. 옳지. 자, 응, 이렇게 먹고 저쪽으로 돌아봐. 자, 이렇게 먹고. 옳지. 먹고 놀고 있어. 지하 들어가지 말고. 알았지? 아이, 이뻐라. 얼루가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아뚜기 저쪽으로 가잖아. 어, 얼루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아뚜기 내려와. 아뚜가 내려와. 아뚜기 내려와, 얼른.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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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이리 와. 거, 어허. 아뚜가 거기다 안 줄 거야. 빨리 내려와. 먹어. 떨어져, 여기. 아뚜가? 얼른 내려와, 빨리. 거기다 안 줄 거야. 이 가시네가. 간다, 아줌마. 빠이빠이.